안녕하세요. 검우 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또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으로서 질문은 발성은 되는데 노래는 왜 안 될까요? 라, 어, 이 질문입니다. 어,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발성 연습을 하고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 발성에서는 곧잘 이제 잘 올라갑니다. 하지만 노래에서는 그 올라가는 만큼 또 못 올라가고, 혹은 뭐 발성은 좀 편안한데 노래는 좀 불편하다, 이래, 이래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고, 어, 아주 극히 작은 부분이지만 발성의 발음대로는 잘 되는데 이상하게 노래 가사로만 했을 때는 또 안 된다, 이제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. 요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어, 발성을 할 때는 맨 끝음, 그러니까 제일 높은 음을 내기 위해서 제일 밑에 음, 첫음이죠. 이것을 낼 때 위에 음을 낼 수 있는 목소리 톤을 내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노래를 했을 때는 그 부분만 이제 집중을 하는 것이죠. 그렇게 해서 그 부분만 노래를 이제 부르면 뒤에 부분이 점차 점차 올라가도 그것을 신경을 못 쓰거나 안 쓰거나 이렇게 됩니다. 다시 말씀드려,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높은 부분을 부르기 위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계속 노래를 하는 것이죠. 어, 그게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되고, 두 번째는 적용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어, 무슨 말이냐? 어, 한 소절 한 소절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. 어, 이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무리 느린 발라드라도 내가 적용하는 속도보다 빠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적용 연습을 한다 해서 노래를 틀어놓고 엠알을 틀어놓고 아니면 반주를 하면서 그냥 가십니다. 그냥 가시니까 이제 약간 적용하는 그 스피드가 어, 나한테 안 맞는 것이죠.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노래를 무반주로 하되 노래를 끄고 부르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속도가 지금 내가 적용을 할 수 있는 속도로 최대한 맞춰서 느리게 해야 되겠죠. 느리게 한 상태에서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한번 불러보시고, 그게 이제 좀 편안해졌다, 이제 이렇게 되면 원래 속도의 노래, 원래 속도의 노래 되기 전에 아니면 자기보다 조금 더 방금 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해서 노래 속도에 맞춰서 어 그렇게 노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정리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발성을 할 때에는 위에 맨 끝음을 내기 위해서 첫음에서 미리 준비를 해서 올라간다, 이제 이런 것이고, 노래는 그러지 않다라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적용 연습을 추천을 하는 것입니다. 단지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가 편한 속도에 맞춰서, 노래 속도가 아닌 편한 속도에 맞춰서 적용 연습을 하는 것이죠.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잘 안 되시면 다시 한번 더 문의를 주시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